아, 너무 귀여운데?
뭘 봐? <laughs>
<laughs>
갑자기 웃으면 심쿵하잖아.
자, 이렇게 날씨가 맑은 <laughs>
<laughs> 아, 이런 거니까.
그런 느낌이야. 날씨가 맑은 날 강아지 키우는 집에선 뭘 하죠? 일단 예쁜 사진을 찍는데 팁!
동영상을 찍을. 동영상에서 건지세요. 가자, 뛰어.
아, 뛰지 말고 걸으라고!
뛰어. 강아지랑 산책하는 느낌.
네, 이렇게 천천히 걸으면,
언젠간 하나 나와.
네, 방금 마루처럼 저 때 딱 캡처를 하면 되는 거예요.
저기 뭐야? 저기 뭐야?
어디야? 그래, 그래, 이것처럼 방금 이 0.1초.
방금 기침할 때 그런 거. 호두야, 반대쪽으로 혓바닥 좀 해줘. 카메라 쪽, 그렇지.
<laughs>
소리 좀 내줘.
어디야?
아?
<laughs> 방금 미소 짓는 거 저런 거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엔 간식을 줘볼까요? 저에겐 아주 좋은 간식 고구마가 있습니다.
앉아.
하루에 하나에서 아, 아쉬운데.
목나라 바꾸네.
귀여워.
<laughs> 물고 올 때도 귀여울 것 같아. 아니야?
안 물고?
아, 네. 진짜. 마루? 마루야, 그만.
저거 뽀사졌다.
네.
<laughs>
나왔을 것 같아.
이거 나왔다, 이거 나왔어.
이거 나왔을 것 같아.
그래, 가끔 이런 조그만 조작은 필요한 <laughs> 법입니다.
호두도 입구를 먹어. 요거 손잡이를 먹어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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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아니지, 아니지. 아니지, 아니지, 아니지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입구를
얼굴. 얼굴이 안 보이잖아. 아, 너무 귀여워.
이 정도면 충분해.
아빠, 치우세요.
네.
아씨.
아, 저, 뭐, 어떤 다 다음 소품을 찾아봅시다. 여기까지. <laughs> 없어.
<laughs> 오케이.
여기까지.
마무리. 마리아. 마리아, 마리아.
<laughs> 귀여워.